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저희 팀 이름은 김유조이고요. 팀장 기- 조성우와 팀원 유재원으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피피티를 보시면 제목을 픽스피치라고 지었는데요. 이 픽스피치는 저희가 만든 합성어로서 고치다라는 뜻을 가진 픽스와 말하다라는 뜻을 가진 스피치를 합쳐서 픽스피치라고 지어봤습니다. 어, 이름을 이렇게 지은 이유는 저희가 구성한 프로젝트가 언어 교정 프로그램이기 때문입니다. 발음 교정 프로그램인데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주제 선정한 배경하고 시나리오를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쓰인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실제로 서비스 화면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나서 저희가 발전시키면 어떻게 기대하고 있는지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제 선정 배경입니다. 저희는 이 주제를 선정하기 전에 아주 심각한 뉴스를 하나 봤습니다. 코로나 시대가 장기화되면서 마스크 사용이 증가하고 이가 장기화되면서 아동의 언어 발달이 전체적으로 지연되고 있다는 뉴스였습니다. 인천의 경우에는 시, 시교육청 조사 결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코로나 이전보다 언어 발달 치료를 받는 하, 아동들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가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이를 교정하고자, 고쳐보고자 언어 발달 교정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고, 보기로 했습니다. 프로그램은 이렇게 동작합니다. 먼저 제시된 단어를 보고 사용자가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영상을, 단어를 발음하는 영상을 업로드하면 영상에서 이미지 영상에 대한 부분과 음성에 대한 부분을 따로 추출하여서 이미지 영상은 립 리딩 알고리즘을 통해서 텍스트로 변환하고 음성에 대한 부분 또한 발음에, 발음을 텍스트로 교, 그 전환하는 에스티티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텍스트로 받은 후에 각각을 어, 정확도를 피-, 산출을 합니다. 정확도는 음소에서, 어, 음소별로 텍스트를 나눠서 각각을 제시된 단어와 비교해서 산출을 하고요. 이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피드백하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기술 설명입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음성에 대한 부분과 이미지에 대한 부분을 따로따로, 어, 따로따로 이제 프로세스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음성에 대한 부분은 네이버 에스티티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진행하였고, 전체적인 서버 구성은 에이치티엠엘과 장고를 이용해서 구성하였습니다. 립 리딩에 대한 부분은 이제 그 LipNet과 디엘아이비라는 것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였는데요. LipNet은 이천십육 년에 어, 옥스포드에서 발표한 논문을 바탕으로 엠아이티에서 재구성하여 만든 코드를 이용해서 구현을 하였습니다. 어, 이 모델은 중복 화자, 같은 화자의 경우에 정확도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다른 화자에 대한 경우에는 팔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정확도에 대한 부분에서 어, 정확도를 산출하는 것은 영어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어, 이 영어에 대한 dataset은 남자 열여덟 명, 여자 열여섯 명이 발음한 천 개의 영어 문장에 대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 어, 이를 한글로 적용하기 위해서 한글 dataset을 찾아봤는데 어, 우리나라에 있는 한글 dataset은 충분하지 않아서 저희가 직접 동영상을 찍어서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화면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구성을 했고 녹화한 화면입니다. 초기 화면 다음과 같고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단어 제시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제시 단어는 랜덤으로 제시를 하게 되고 밑에 다른 단어 보기라는 하늘색 버튼을 누르면 다른 단어로 랜덤하게 바뀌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는 단어에 대한 어, 사진이나 이미지와 그리고 주황색 버튼인 올바른 발음 보기를 누르면 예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예시 동영상을 보고 사용자가 그 발음한 동영상을 촬영해서 업로드하면 다음과 같이 결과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어, 이 분석 결과에서는 제시된 단어와 어, 이미지로 이- 인식해서 입술의 정확도를 입술로 인식한 단어 그리고 음성으로 인식한 단어를 따로따로 보여주게 되고 사용자가 업로드한 화면과 어, 올바르게 단어를 발음한 예시 화면을 같이, 같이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전체적인 피드백을 구성하였습니다. 예시 화면에서는 호랑이라는 단어를 제시하고 호당이라고 발음했을 경우를 가정해서 만들었는데요. 어, 이 경우에 호당이라고 바- 잘못 발음을 했기 때문에 어, 입술의 움직임은 올바랐지만 호당이라는 부분에서 음소가 틀린 부분을 빨간색으로 표시해서 어느 부분이 틀렸는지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홈으로라는 버튼과 다시 하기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홈으로는 가장 첫 번째 화면으로 돌아가고 다시 화면, 다시 하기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아까 단어를 제시하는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저희는 어, 이 프로젝트의 발전 가능성을 다음과 같이 보게 됐는데요. 어, 이 프로그램을 발전시키면 저희는 저희는 대상을 아동으로만 했지만 어, 발전시켜서 외국인이나 청각장애인을 대상으로도 한국어 발음을 교정할 수 있는 통합 발음 교정 프로그램으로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